매 주일마다 정성 다해 준비된 맛있는 남성교회 국수. 감칠맛 나는 진한 육수에 쫄깃한 면발까지.
면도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어요.
정말로 우리 만민 안에서는 자부합니다. 제일 맛있는 걸로.
외부에 나가서 교회 국수가 그리울 때 한 번씩 먹어보면 그 맛이 안 나요.
남성교회 국수 최고!
어디로 가야 이 맛있는 국수를 먹을 수 있는 걸까요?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분주한 주일 아침, 매주 일찍부터 나와 성도님들의 점심 식사를 준비하는 남성교회 봉사부원들. 신선한 재료, 정성과 헌신으로 만들어진 맛있는 남성교회 국수. 밥 써는 솜씨가 대단한데요.
목사님, 매주일 몇 시쯤에 나오세요?
집에서 5시 한 50분 정도 돼서 나와요.
그 중에서도 맛있다고 입소문이 난 남성교회 육수의 비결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육수의 핵심 재료 멸치. 볶고 볶고 또 볶습니다.
멸치는 이 볶는 것은 비린내를 없이고 국물 맛을 구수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국물 맛이 좋군요. 그리고 신선한 육수 재료로 무, 양파, 청양고추, 대파, 표고버섯, 통마늘, 멸치, 다시마, 대파뿌리, 강원도산 황태머리 등.
강원도에서 직송한 거라서 이게 정말 구수하고.
와우! 10가지 이상의 재료들이 한데 어우러져 진한 육수 맛을 낸다고 하네요. 갖가지 준비된 재료를 한데 모아 3시간 동안 푹 끓여줍니다. 와우, 양이 엄청난데요.
우리 주방장님이 생활의 달인을 자주 봐요. 그래서 음식들 하시는 그 모습들을 자주 봐서 어떤 재료를 더 첨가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조그만 차이가 큰 것을 하잖아요.
이번에는 면을 삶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와우, 16? 한 번에 16개씩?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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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도대체 몇 인분을 준비하는 걸까요?
예, 한 700인에서 800인분 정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700인분? 이 많은 양을 준비하기 위해 봉사부원들의 손길이 더 분주해집니다. 국수의 생명은 불지 않은 면발. 신속하게 건져서 데치기까지 착착착. 면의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한 번에 쫙. 우, 제가 더 시원한데요. 봉사부원들의 정성이 더해져서 국수가 더 맛있는 것일까요?
면이 면발이 어때요?
좋아요. 아주 이 정도면 쫄깃쫄깃하게 잘 된 거예요, 이게.
정성스럽게 준비된 국수가 드디어 남성도님들에게 맛보일 시간. 갓 나온 국수면에 따뜻한 육수를 붓고 고명을 올려주면 끝! 맛있는 국수를 후루룩 후루룩.
국수 먹으면서 그 국물이 아까워가지고 다 먹으려고 노력했죠.
쫄깃쫄깃하고요. 또 이게 고명도 맛있게 잘해서 넣어서 국물 맛이 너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저기 맡겨되기 때문에 2주에 한 번씩. 근데 맛있어요. 국수 잘 삶았고 김치도 맛있고 그래요. 육수도 맛있고.
쫄깃한 국수면에 준비해온 콩국수 국물을 넣으면 여름철 별미로 딱입니다. 아삭아삭 달달한 수박도 준비해 오셨네요. 매주 먹는 국수지만 주안에서 교제도 나누면서 함께 먹으니 더 맛있습니다. 생명의 말씀도 먹고 맛있는 국수도 먹고 다음 주에도 정성껏 준비된 국수 드시러 오세요.
남선교회 국수 맛이 최고! 남선교회 국수 맛있어요. 남선교회 국수 최고! 남선교회 여러분, 국수 맛있게 드세요.